자, 오늘은 몬수님께 구매한 Fairchildgarden의 원더보이 BA를 분갈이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원래 몬수님이 권장하시기는 이제 조금 환경 적응 시간을 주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바로 뿌리를 확인해 볼 겸 원하는 흙에 바로 배합하고 싶어서 분갈이를 해볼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계속 흙을 고민했는데 아무래도 코코칩은 조금 더 큰 화분에 쓰는 게 좋더라고요. 아직은 제가 좀 작은 것들만 위주로 있다 보니까, 그래서 트리펀이랑 그 다음에 바크 소립이랑 가야 혼합 난석이랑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폴라이트 조금, 아주 조금 넣었고요. 이 가루가 워낙 많이 떨어져서 미리 조금 씻어 왔는데도 그래도 가루가 좀 많이 떨어지네요. 아래 그 트리펀이라 자잘자잘한 트리펀을 안 씻으면 나중에 과습이 좀 올 수 있다고 해서 일단 최대한 씻었는데도 이렇게 나오는 점, 네, 다들 알고 계시겠죠? 자, 그 다음 이제 한번 이제 해보겠습니다. 몬수님이 농장 개체라서 대부분 이제 보면은 아마도 코코피트 아니면 피트모스? 피트모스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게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좋긴 한데, 아무래도 저희 집 환경이 조금 습하다 보니까 몬수님 있는 환경보다, 그래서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조심스럽게. 뿌리를 잘 머금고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이 확 떼면은 뿌리가 끊어질 수 있으니까 저는 최대한 조심스럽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덩어리를 확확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이게 흙이 아무리 질어도 이게 관리만 잘하면 보시면 과습된 게 하나도 없죠. 되게 신기해요. 근데 저는 아직 이 흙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털면 잘 털려가지고 새로운 뿌리도 많고 촉도 많고 이렇게 다양한 뿌리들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 메쉬 형태로 된 화분에 한번 심어 볼게요. 일단은 오늘은 배수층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화분이 좀 작다 보니까 사이즈가 비슷하긴 한데, 이제 집에서 키우는 홈 가드닝이다 보니까 물을 자주 줄 수 있어서 조금 배수가 좋은 배합법으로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뿌리들이 탈출하지 않게 잘 정리해주고, 잔뿌리가 엄청 많아가지고 조금 이제 뿌리 탈출이 할까봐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뿌리가 잘 자라면 좋은 거니까요. 이렇게 절반 정도 깔아주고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마감푸케이, 큰 게 나왔네. 마감푸케이를 골고루 섞어서 넣어줍시다. 그 다음에 덮어주고, 한번 덮어주고, 그 다음에 아그로믹 파워 좀 더 또 조금 넣어주고, 다시 복도 해주고,
또?
네, 쌓는다, 흙을 쌓는다라는 의미죠. 그 다음에 핑크 농약 살살살. 어씨, 사고 쳤네요. 괜찮아요. 나중에 쓸 거니까 여기다 부어줄게요. 자, 골고루 섞어주고. 네, 마지막으로 이번에 산 농약인데 리도미돈 골드라고, 저는 옛날에는 해충은 눈에 보이니까 그 뭐 친환경 농약이든 농약이든 뭐 여러 개 구매를 했는데 균에 대해서는 신경을 거의 안 썼거든요. 그냥 아그로믹 파워만 있으면 되겠다 했는데 곰팡이균 관리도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보면은 아무래도 습하게 키우다 보니까 곰팡이균 때문에 피해를 입은 식물들 조금 있더라고요. 알아보고 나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곰팡이균을 다 없애주는 건데, 물론 아그로믹 파워랑 같이 쓰면 아그로믹 파워에 있는 균이 좀 죽을 수 있긴 한데, 그래도 거기 있는 트리코마데 이런 균은 다 조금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이번에 구매를 해서 처음 사용하게 됩니다. 이 분갈이 할 때는 다른 데 조금 위험한 것 같은 식물에 몇 개 넣었고요. 새로운 식물엔 처음 넣는 것 같네요.
뭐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보자면 제가 이제 원래는 안스 바리류를 좋아했는데 이런 이제 발이 없는 이런 크리스탈리넘 계열을 좋아하게 된 이유가 뭐 다른 뭐 드렉스러리도 좋아하지만 좋아하게 된 이유가 이제 원더보이 때문인데 원더보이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보면은 이 펄감이랑 핑크? 이 핑크 색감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원더보이는. 아니면 퍼플이나. 그래서 그게 참 마음에 들어서 식물에 이런 색감이 날 수 있구나, 그게 좀 마음에 들어서 이 원더보이를 다 모으려고 했는데 이번에 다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지막이었는데 운 좋게 딱 하나가 모주로 삼으려는 게 하나 남아있다고 하셔서 쫄라서 얻어냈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가끔씩 뭐 저도 옛날에 그랬지만 안스리움 정보는 어디서 얻나요? 그러는데 발품 팔아야 돼요. 진짜 저도 아직 뭐 시작한 지 4, 5개월밖에 안 돼서 모르는 게 너무 많지만 DM 엄청 보내고요. 인터넷 서칭 엄청 하고요. 그래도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이게 대중적인 취미는 아니다 보니까 내용 정리가 잘 안 돼 있는 부분도 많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공중뿌리는 나중에 수태로 좀 감아줄게요. 한번 물을 한번 주고 이제 나쁜 분진들을 조금 닦아내고 올게요. 컷!
Oh my god. 뭐야?
지네, 지네.
지네?
이래서 분갈이를 해야 돼.
근데 되게 딱 보이냐? 어떻게?
자, 화분 밑에 이것도
네?
제거해주고요. 깜빡하고 제거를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메네델 물을 부어줄게요. 메네델이 그 약간 휘발성이라 30분 정도래요. 그래서 이렇게 쫙 30분 동안 충분히 머금을 수 있도록 골고루 이렇게 해주고, 아, 잎 먼저 한번 샤워시켜줄게요. 잠시만요. 지금 닦으면 되니까.
자, 남은 물은 다른 친구 줄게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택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코트 부어줍니다. 자, 이제 수태를 감싸줄게요. 공중뿌리가 마르면 안 되니까. 원래 전에는 일본산 수태를 썼는데 뭐 다 상관없긴 하겠지만 뉴질랜드 수태도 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뉴질랜드 수태를 사봤는데 뭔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체감상 약간 수태 향도 다른 것 같고, 다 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좋은 거 쓰고 싶고 잘 자랐으면 좋겠고 하는 마음이 아니겠어요? 공통적으로. 이렇게 해서 살살 물을 줘서 숨을 죽여봅시다. 숨을 죽여봅시다. 숨을 죽여봅시다. 자, 이러면 완성! 자, 구도를 생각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45도 위에 각도니까 여기가 좋겠어요. 여기가 좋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딱 걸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아, 아니지. 나 분진이 많이 나와서 청소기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코르크 판에 부착되어 있는 거를 이제 나사로 힘들게 나사로 해서 설치를 해봤는데요. 이게 저도 박쥐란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이번에 올려주신 것 같더라고요. 리들리 틴 하운드 돼 있고, 얘가 조금 약간 까다롭다고는 들어가지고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쁜 것 같습니다.